안녕하세요. 6학년 여러분. 도덕 수업 네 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두 모두 들어왔나요? 아이 좋아. 여러분들이 몇 시쯤 이 수업을 듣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뭐 듣는 친구도 있을 거고, 점심 먹고 오후에 듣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각자 다 다르겠죠. 여러분들이 뭐 언제 이 수업을 듣든지 오늘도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러 와서 모두 모두 기특하단 칭찬 먼저 오늘은 전달해주고 싶네요. 그럼 오늘 수업도 신나게 같이 시작해 봅시다. 네, 준비물입니다. 이젠 기본이지 얘들아. 도덕 교과서, 연필, 지우개 여기까지는 준비했지. 해야 돼. <laughs> 그리고 오늘은 하나 더요. 빈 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뭐 A4 용지나 종합장, 쓰던 공책 다 좋아요. 뭐 줄 있어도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빈 종이 쓸만한 거 한 장만 준비해 주세요. 다들 준비했나요? 네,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후딱 떠올리고 가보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요, 진정한 자주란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의미를 확인해 봤어요. 첫째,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둘째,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셋째, 자기 주장을 하되 다른 사람 말에 귀는 쫑긋 기울이는 그게 바로 진정한 자주다라고 배웠고요. 자주적이지 않은 두 가지 경우도 같이 봤습니다. 첫 번째로 자주가 부족할 때 남이 시켜야만 마지못해 하는 그런 의존적인 사람 봤고요. 자주가 너무 지나치면은 자기 멋대로 고집만 부리는 독단적인 경우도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의존적이지도 않고 독단적이지도 않고 진정하게 자주적으로 살아가려고 매일매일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다 기억이 쏙쏙 나나요? 어? 아하, 난다. 기억이 나지 얘들아? <laughs> 좋았어. 그럼 바로 책을 펼치거라. 오늘은요, 교과서 18쪽입니다. 18쪽. 맨 위에 초록 제목 글씨 먼저 큰 소리로 같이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목 가다듬고 시작! 내 생활의 주인이 될 거예요. 오늘은 1단원의 마지막 시간이야, 얘들아. 밑에 한번 보자. 15쪽 약속합니다를 꾸준히 실천했는지 돌아보고 이야기해보자고 하네요. 15쪽 한번 넘어가봐. 15쪽에 우리 요거 약속했어요. 그때 나의 강점, 약점 검사하고 강점은 발전시키고 약점은 보완하기 위해서 첫째, 둘째, 셋째 약속하고 실천하기로 했다. 그래서 7일 약속 신호등도 했는데 열심히 했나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왔겠죠? 뭐 빨간 불이 들어온 날도 있고 노란 불이 들어온 날도 있고 그래도 실천해보기 위해서 노력해보니까 어땠어 얘들아? 어려웠던 점은 뭐가 있을까?
뭐 그냥 다른 공부나 숙제하다가 바빴던 날도 있었을 거고, 그냥 하기 싫었던 날도 <laughs> 아마 좀 있었을 수 있고요. 뭐 이런저런 핑계가 생긴 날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도 열심히 하기 위해 노력한 마음 그 자체만으로도 여러분은 자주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실천해 나간 거야. 그 태도 자체에 대해 선생님은 칭찬합니다. 한번 칭찬 박수 한번 줄까요? 칭찬의 박수를. 잘했어. 아이 잘했어. 그 태도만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에 큰 한 걸음 될 거예요. 그래도 노력은 했어야 돼. 실천하려고 노력은 했어야 돼. 그 노력도 안 했으면 안 돼. 그럼 오른쪽 19쪽으로 넘어가면요. 학교에서 친구들과 역할놀이를 하면서 자주적인 삶의 행동 방법을 한번 알아보래요. 우리가 학교에 있었으면 직접 모든 친구들이랑 역할 정해서 역할놀이 해봤을 텐데, 우리 지금 온라인 영상 강의로 만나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직접 해보진 못하지만 대신 직접 관람해 보겠습니다. 두둔! 자주적인 인생 대 자주적이지 않은 인생, 인생극장 그래 결심했어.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아라입니다. 6학년이 된 아라, 개학해서 학교 갈 마음에 기분이 들떠 있었는데요. 온라인 개학으로 하루 종일 집에 있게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시간 맞춰 혼자 수업 듣고 숙제를 해야 하니 쉽지 않은데요. 그런 아라에게 선택의 길이 주어졌습니다. 어? 아라, 자주적이지 않은 인생의 길로 가네요. 자주적이지 않은 인생. 어우, 하기 싫어. 매일 시간 맞춰 출석하는 것도 싫고, 앉아서 혼자 수업 듣는 것도 싫고, 다 싫어. 너무 재미없고 답답해 죽겠어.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놀면서 재밌게 지내고 싶어. 끝까지 미루고 나중에 생각하지 뭐. 인생 어떻게든 되겠지. 그 후. 얘들아, 나는 출석도 엉망진창이 되어서 부모님께도 엄청 혼났고, 학교에 개학해서 가서도 수업 시간도 하나도 이해를 못하게 되었어. 나 지금 친구들과 같이 6학년 졸업 못할 위기야. 나 돌아갈래. 어? 나에게 다시 선택의 기회가 주어졌잖아. 아, 그래! 결심했어. 난 자주적인 인생의 길로 갈 거야. 자주적인 인생. 난 조금 피곤하고 하기 싫더라도 내가 할 일을 스스로 하기로 했어. 온라인 수업도 빡 집중해서 듣고 숙제도 열심히 훅훅훅훅 해버리고 막상 해버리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마음이 편하고 기분이 좋아. 역시 사람은 자주적으로 살아야 하나 봐.
몇 달 후 학교 개학을 한 뒤 아라는 기쁜 마음으로 학교에 갔지만 막상 학교 생활이 쉽지 않네요. 반 친구들과 친해져서 재밌게 놀고 싶은데 용기가 나지 않아요. 어? 아라가 또 자주적이지 않은 길로 가네요. 자주적이지 않은 인생. 나랑 친한 친구들이 하나도 같은 반이 안 됐네. 다른 친구들은 이미 친해 보여. 먼저 말 걸어주는 사람도 없고 학교 다니기 너무 싫다. 차라리 온라인 공부할 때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작년이 그립기만 해. 그 후. 몇몇 친구들이 중간에 말도 좀 걸어줘서 조금 친해지긴 했었는데 내 말만 하고 내 맘대로 하다가 그 친구들도 나를 다 떠나갔어. 엥, 나 돌아갈래. 어? 뭐지? 또다시 나에게 선택의 기회가 다시 주어졌잖아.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래, 결심했어. 난 이제 진짜 자주적인 인생의 길로 갈 거야. 자주적인 인생. 이번엔 내가 용기 내서 먼저 친구들에게 다가가서 말도 걸었고, 같이 놀 때나 모둠 활동할 때도 내 얘기도 하지만 친구들 말에도 귀 기울이면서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 6학년 생활이 정말 너무너무 즐겁고 친구들도 너무 좋아. 역시 사람은 자주적으로 살아가야 하나 봐. 너네들도 자주적으로 살아가렴. 여러분, 아라의 인생극장 잘 봤나요? 아라에겐 인생의 갈림길에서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실전이지요. 그렇지가 않아요. 얘들아, 실전은 다르다. 우리 모두 실전에서 자주적인 인생의 길을 선택해서 여러분 모두 자주적인 인생을 만들어가요. 인생극장 끝! 그럼 교과서 한 장 넘겨서 20쪽이에요. 20쪽. 이번에는 모둠별로 자주와 관련 있는 과제를 정해서 한번 해보라고 하네요. 뭐 우리는 할 수 있어. 같이 주제를 정해서 뭐 영상도 만들어서 찍고 활동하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조금 할 수가 없으니까 아쉬움을 담고 밑에 자주적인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는 글도 써보라고 하는데 얘들아, 글 쓰고 싶니? 글만 그냥 쓰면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바꿔서 재미있는 활동을 준비해봤어요. 자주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계획을 한번 아주 재미있게 세워보는 활동인데요. 바로 이거예요. 만다라트 계획법. 만다라트? 들어본 적 있어, 얘들아? 만다라트는 뭐냐면 만다라 플러스 아트 둘의 합성어로요. 만다라라는 게 바로 이 뒤에 있는 다양한 문양들을 뜻해요. 원래는 불교에서 사용되는 우주의 진리를 담은 여러 가지 이제 문양들인데요. 근데 이게 너무 지금 딱 봐도 예쁘고 아름답잖아. 그래서 이게 아름답고 예술적인 가치가 있어서 요즘에는 미술에서 다방면으로 활용이 많이 돼요. 그것을 이제 미술의 아트와 합쳐서 만다라트라고 합니다.
이 만다라의 모양을 닮은 계획표를 세워서 실천하는 게 바로 만다라트 계획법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이 사각형 모양이 <laughs> 사각형 되게 많지. 아이, 놀라지 마. 괜찮아. 만다라트 계획법을 활용한 계획표입니다. 이 계획법을 유명하게 만든 사람이 왼쪽에 있는 일본의 유명한 야구선수 오타니 쇼헤이라는 선수예요. 이 선수 혹시 본 적 있나요? 야구에 관심 많은 친구는 아마 알지도 몰라요. 지금은 미국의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고요. 언제였던가 한 몇 년 전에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국가대표 대결을 이렇게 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 선수가 나와가지고 엄청 공을 잘 던져가지고 우리나라 선수들을 굉장히 좀 힘들게 <laughs> 하면서 일본 입장에서는 활약을 대단하게 했던 그런 훌륭한 선수입니다. 이 선수에게 성공 비결을 물으니까 아, 나는 고등학교 때 이 만다라트 계획법을 해서 인생을 자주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계획을 세웠고 그걸 바탕으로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꾸준하게 실천했던 결과가 자신의 비결이라고 했다고 하네요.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가운데 여기 먼저 보면은 따단! 가로 3줄, 세로 3줄. 그럼 총 몇 칸 얘들아? 3, 3은? 뭐야? 3, 3은 9. 얘들아, 이건 이제 너네 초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거야. 지금 이거 머뭇거렸으면 도덕 수업 다 하고 열심히 빨리 수학 공부하러 가세요. <laughs> 이 9칸의 가장 가운데에요. 여기에요. 내 인생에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를 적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야구 8구단, 일본 야구가 8구단이 있나 봐요. 그 8구단에서 1순위, 1등이 되고 싶다는 큰 목표를 적었네요. 그리고 그 주변 바탕으로 8칸에는 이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한 세부 목표 키워드를 간단하게 적습니다. 야구를 잘해야 되니까 몸도 잘 만들어야 되고, 제구, 공 조절하고, 구위, 다양한 공을 던질 수 있는 자세를 연습하고, 멘탈 관리도 하고, 스피드도 빨라야 되고, 실력만 좋은 게 아니라 인간성도 발아야 되고, 운도 여기 계획을 했네. 대단한데? 그다음 여러 가지 변화구도 잘 던지겠다는 이런 목표를 간단하게 적어봤어요. 이 사람은. 그리고 나서는 각각의 세부 키워드가 다시 중심 목표가 되어서 그 세부 목표를 이루기 위한 더욱 자세한 계획을 각각 세우게 되는 거죠. 몸 만들기 절로, 제구 절로, 구위 절로, 멘탈도, 스피드도, 인간성도, 운도, 변화구도 다시 걔네가 중심이 됐어. 그래서 몸을 만들기 위한 8가지 더 자세한 계획, 몸을 관리하고 영양제를 먹고 FSQ 90kg 뭔지 모르겠어. <laughs> 지금 야구 잘 몰라. 유연성을 좋게 RSQ 140, 아 몰라 몰라. 스태미너를 더 높게 가동력 모르겠어. 아무튼 몸을 만들기 위한 8가지 나의 조금 더 훨씬 더 자세한 계획을 적고, 제구를 잘하기 위한 8가지 계획, 또 구위를 잘하기 위해서 뭐 각도를 만든다, 공을 위에서 던진다, 손목 강화한다. 진짜 구체적이지요. 멘탈도 뚜렷한 목표 목적을 가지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머리는 차갑게 심장은 뜨겁게 항상 이렇게 마음을 갖겠다는 이런 자세한 의지. 스피드도 마찬가지고 인간성도 감성, 배려, 예의, 멋진 사람이다. 운도, 운을 뭐 좋게 하려고 인사를 잘하고 쓰레기를 잘 줍고 이러면 뭐 운이 따라오나? 아무튼 모르겠지만 <laughs> 변화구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계획을 세우면은 내 인생 가장 큰 목표 8구단 드래프트 1순위를 이루기 위한 8가지 세부 목표, 또 그거를 이루기 위한 8가지 더 자세한 목표들, 그래서 총 몇 개의 계획이 세워지는 거야? 엄청 자세하게 내 인생의 계획이 세워지는 거지요. 그리고 이걸 딱 내 방에 뭐 벽이나 책상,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놓고 매일매일 마음을 가다듬고 실천하면 자주적인 인생으로 가는 길이 준비가 딱 되는 거겠지요. 이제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 한번 선생님이 예를 들어 설명해 보면은 가장 여기 흰 가운데는 내 인생의 가장 큰 목표를 적는다고 했죠. 내 진로, 내 장래희망이 뚜렷하다면 그거를 적으셔도 좋고요. 내 장래희망이 뚜렷하지 않다면 그냥 이렇게 적어주세요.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 땡땡땡. 그럼 내가 지금 확실한 꿈이 없더라도 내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겠다는 의지를 다지는 거니까 충분합니다. 그 주변으로 내가 어떤 사람으로 자주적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세부 목표 키워드를 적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한 나, 열심히 공부하는 나, 취미를 즐기는 나, 부모님께 효도하는 나, 알뜰한 나, 친구들과 사이좋은 나, 독서하는 나, 진로를 고민하는 나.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당연히 달라도 돼요. 내 생각에 난 이게 필요하다 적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 일단 보기만 해봐. 그래서 이렇게 적었으면 그것들을 다시 주변으로 이렇게 흩뿌리는 거야. 그 다음에 그거를 이루기 위한 자세한 계획들을 생각해 보는 거죠. 건강한 나 되려면 매일 저녁에 30분씩 나 운동할 거야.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먹을 거야. 아침 7시에 온라인이더라도 나는 규칙적으로 일어날 거야. 영양제도 꼬박꼬박 챙겨 먹을 거야. 밤 10시 전에는 일찍 잘 거야. 스마트폰 적게 볼 거야. 뭐 좀 더 구체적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내 상황에 맞춰서. 매일 아침 스트레칭 할 거야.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음식, 뭐 배달 음식 적게 먹을 거야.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이거 다 예시일 뿐이야, 얘들아. 뭐 이렇게 적고, 그 다음 열심히 공부하는 나. 어떻게 열심히 공부하지? 어떻게 하면 열심히 공부할 수 있을까? 일단 온라인 수업 성실하게 출석해서 들을 거야.
시간에도 딴짓하지 않을 거야. 그냥 틀어만 놓고 놓는 게 아니라 열심히 집중해서 들을 거야. 이거 나 선생님 강추. <laughs> 숙제 미루지 않고 곧바로 할 거야. 잘 모르는 거는 선생님께 질문할 거야. 학교에서는 학교 선생님께 질문하고, 뭐 온라인에서는 댓글로 선생님께 질문하면 되겠지. 매일 일기도 쓸 거야. 매일 수학 문제집도 2장씩 풀 거고 영어 공부도 30분씩 할 거야. 그 다음에 하루 내가 공부한 거 꼬박꼬박 한번 쭉 되돌아보는 복습도 할 거야. 이렇게 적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적어줄 수 있겠지요. 이건 예시일 뿐이니까 내가 채워보면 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한번 선생님은 어떤 식으로 했나 참고하고 싶으면은 요거 일시정지하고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보세요. 그럼 선생님 이거 양식도 없고 뭐 프린트도 못하고 어쩔 수 없어요. 어떡하죠? 그래서 선생님 말씀드렸죠. 뭐 준비하라고요? 빈 종이요. 그리고 연필 기본적으로 준비돼 있죠. 좋았어. 사인펜이랑 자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럼 우리 한번 같이 만들어 봅시다. 종이를요, 가로 세로로 3등분 적당히 접습니다. 이거 딱 맞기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안 맞아도 괜찮아. 이게 반이 아니라서 조금 삐뚤삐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접은 그 선 따라서 선을 그어주세요. 자 없어도 이렇게 접혀있기 때문에 잘 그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걸 다시 3등분, 3등분, 또 3등분. 삐뚤빼뚤 괜찮습니다. 세로로도 3등분, 3등분 다 해주세요. 좀 크게 달라도 괜찮아. 선생님도 지금 삐뚤빼뚤할걸? <laughs> 그리고 가운데에는요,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 땡땡땡, 내 이름 적어주세요. 주변에 그걸 이룰 수 있는 내 계획의 키워드 적어주시고요. 그걸 다시 바깥의 중심 목표가 될 수 있도록 그대로 복사. 뭐 이렇게 강조해주는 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고, 그 세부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구체적이고 자세한 실천 방안들을 생각해서 적어요. 이게 생각하는 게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골똘히 생각해서 빈칸 없이 다 채워볼 수 있도록 해봅시다. 아이고 손 아프다.
슝, 슝, 슝. 요렇게 다 완성해서요. 집안에 내가 자주 보는 장소에 붙여놓고 항상 실천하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게 뭐라고요? 만다라트 계획법. 이제 방법 다 알았지? 그럼 한번 여러분들 직접 해보세요. 다 해봤나요? 아이 기특해. 어땠어 해보니까? 내 인생의 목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요? 선생님 이거 해보니까 너무너무 그래도 좀 재밌던데 손가락은 좀 아프긴 했어. <laughs> 그래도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뭐 수업 끝나고 하려고 미뤄둔 사람들 분명히 있겠지요. 미루는 것까지 오케이. 거기까지 선생님 봐주겠어. 근데 그래도 꼭 해야 돼. 알겠지? 약속한다잉. <laughs> 자, 그럼 다시 교과서 돌아봅시다. 21쪽이요. 오, 단원 마무리야 얘들아. 아래쪽 한번 보자. 스스로 되돌아봅시다. 자주적인 생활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까? 어? 알고 있어요? 선생님이랑 지금 열심히 같이 수업 들어온 사람들은 다 알아. 별표 5개 빵빵빵. 자주적으로 생활하는 방법을 익혀 잘 실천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살짝 부족하시면 뭐 얘기하시고 표시해 주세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스스로 생각하고 잘 판단해 행동하고 있습니까? 막 보고 판단해 주시고 자주적인 삶을 살아가려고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까? 네, 선생님은 꾸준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내 생활 되돌아보면서 별표 체크. 그리고 마지막 더 잘하기 위한 나의 다짐 봅시다. 어떤 다짐을 할 수 있을까? 선생님은요, 만다라트 계획법을 실천하면서 자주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거는 꼭 같이 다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한번 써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꼭 써줘. 씁시다. 손 아프지? 그래도 써주세요. <laughs> 자, 일시정지. 재생 다 썼나요? 좋았어. 그럼 한 장 넘겨봅시다. 지혜샘터에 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나의 소원, 하나는 자주정신으로 꽃피운 한글 타작이 있는데요. 한 분은 김구 선생님이시고요. 한 분은 공병우 선생님이세요. 비교적 김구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잘 알고 있죠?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애쓰셨던 독립운동가 중에 한 분이십니다. 공병우 선생님은 다소 낯설 수가 있는데요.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 직접 한번 읽어봅시다. 강의 잠시 일시정지 하시고 읽기 시작! 다 읽었나요? 아이 잘했어. 이렇게 자주적으로 살아가셨던 삶을 살아가셨던 그런 분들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좀 더 실천 의지를 다졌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까지 1단원 끝!
교과서 끝. 자, 1단원 우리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한번 쭉 되돌아볼게요. 우리 첫 시간에는요, 도덕이 뭐지? 왜 배워야지? 배웠어요. 그리고 자주적인 삶이란 스스로 하는 삶이고 그러기 위해서 먼저 love yourself 하라고 배웠습니다. 이젠 여러분들 스스로를 사랑하나요? 사랑하지요? 좋아. 그리고 두 번째 시간, 나의 강점, 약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발전, 보완하기 위해서 실천할 거다 약속했고요. 지난 시간 바로 진정한 자주의 의미에 대해서 자세하게 고민을 해봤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배웠던 거 다예요. 이렇게 한눈에 보니까 그래도 별거 없지 않아? 고생했어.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들 마구마구 생각나지? 이렇게 한눈에 마음속에 쏙 그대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늘은요, 자주적인 인생 대 자주적이지 않은 인생, 인간극장 봤지요? 당신의 삶, 당신을 만들어 갑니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선생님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선생님과 여기까지 함께 공부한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스스로 자주적으로 잘 판단할 거라고 믿어요. 선생님 믿어도 되지? 선생님 믿을게. 마지막 숙제? 숙제 오늘은요, 있습니다. 숙제 뭐냐고요? 자주적으로 사세요. 이거 진짜 숙제입니다. 자주적으로 살아가주세요. 이번 단원이 끝나도, 선생님과 함께하는 도덕 수업이 끝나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인생 여러분이 만들어 갑니다. 스스로 진정한 자주를 실천하면서 사시는 여러분이 되어주는 게 선생님이 1단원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는 숙제 부탁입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끝인데요. 온라인 개학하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영상 강의를 통해서 공부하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빠뜨리지 않고 집중해서 공부해 온 여러분들 너무너무 기특하고 멋지다고 다시 한번 칭찬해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말하니까 선생님이랑 여기서 빠이빠이 안녕 하는 거 아닌가 싶겠지만 <laughs> 선생님 수업은요, 2단원에서 계속됩니다. 꼭 만나요. 안녕.